안녕하세요. 울퉁브레인 불퉁피지컬입니다. 오늘도 저의 운동하는 영상과 그랜트 카돈의 10배의 법칙 주요 내용을 부분 부분 요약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새로운 문제를 일으켜라. 성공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 하나는 성공한 사람은 문제를 찾아 해결하고 성공하지 못한 사람은 문제를 피하려고만 한다는 것이다. 두려움은 전진 신호다. 걱정이 없다는 것은 당신이 편한 것만 한다는 신호다. 편한 것만 하면 지금 가진 것보다 조금만 더 얻을 뿐이다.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당신은 두려움을 추구해야 한다. 두려움을 다시 느낄 때까지 자신을 다음 단계로 밀어붙여야 한다. 사실 내가 두려워하는 단 한 가지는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 자체다. 예를 들어 고객에게 전화를 거는 일에 두려움을 느낀다면 이것은 고객에게 전화를 걸라는 신호다. 사장에게 말하기가 두려운가? 그렇다면 이것은 당당하게 사장실로 찾아가 시간을 내달라고 해야 하는 신호다. 거래처에 계약 요청하기가 두렵다면 이것은 계약을 반드시 요청하고 한 번에 안 되면 계속 요청하라는 신호다. 모두가 어느 정도 두려움을 느낀다. 그리고 시장에 참여해 경쟁을 벌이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과 맞서야 하고 다른 제품을 분석해야 하므로 당신이나 당신 동료처럼 똑같이 두려움을 느낀다. 그들 대부분은 두려움을 도망이라는 신호로 여긴다. 하지만 당신은 그래서는 안 된다. 당신은 두려움을 전진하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야 한다. 두려운 일을 해내는 사람이 성공한다. 두려움은 인간이 느끼는 감정 중 가장 해로운 감정이다. 두려움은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어 결국 목표와 꿈을 향해 나아가지 못하게 만든다. 누구나 인생에서 두려운 대상이 있다. 하지만 다른 사람과 차별화되는 사람, 탁월한 사람은 두려운 일을 하는 사람이다. 두려움 때문에 뒷걸음치면 에너지와 동기, 자신감을 잃게 되고 피하고 싶은 두려움만 더욱더 커진다.
삶의 균형은 쓸데없는 걱정이다. 나는 하나를 얻기 위해 다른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성공한 사람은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관점에서 생각한다. 반면에 성공하지 못한 사람은 자신에게 한계를 설정하는 경향이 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른다. 돈이 너무 많으면 불행해질 거야. 사회에서 성공을 거두면 좋은 아버지나 좋은 남편, 영적인 사람이 될 시간이 없을 거야. 흥미롭게도 자신이 활용할 수 있는 자원에 한계를 두는 사람이 균형이라는 말을 좋아한다. 이런 생각은 시간 관리나 일, 삶의 균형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잘못된 마인드셋이다. 시간이 주인이 되는 법. 우리가 시간을 무작정 보내지 않고 통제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우선순위를 정하고 거기에 따라 해법을 찾는 우리의 노력은 아내와 나를 시간의 주인으로 만들어 주었다. 바쁘면 바쁠수록 시간을 통제하고 우선순위를 정해야 한다. 이를 마법처럼 쉽게 해주는 과학적인 공식은 내게 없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다. 당신이 성공에 전념하면서 시간을 통제하기로 마음먹는다면 당신은 원하는 일을 모두 할 수 있는 일정을 세울 수 있다. 비판을 예상하고 기대하라. 당신이 비판을 받는다면 그것은 성공의 길로 잘 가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다. 비판은 피해야 할 것이 아니다. 성공을 거두기 시작하는 순간 비판에 직면하리라는 예상을 해야 한다. 비판이 항상 단점을 지적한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이 단어에는 보통 편견이나 반감의 의미가 들어있다. 사전에는 비판의 정의에 대한 다음과 같은 유익한 점은 언급하지 않는다. 당신이 올바른 수준의 행동을 시작해 성공을 이루면 금방 비판이 따라온다. 당신이 충분한 행동을 시작하면 곧 그런 수준으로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의 비판에 직면한다.
당신이 상당한 성공을 거두면 사람들은 당신을 주시하기 시작한다. 당신을 존경하고 본받으려는 사람도 있겠지만 유감스럽게도 대다수 사람은 당신을 시기한다. 이들은 자신이 충분한 행동을 하지 않는 핑계를 대고 싶어서 당신이 하는 탁월한 수준의 행동이 잘못됐다고 주장한다. 이런 비판을 성공의 신호 중 하나로 예상하고 기대하라. 내가 아는 사실은 사람들은 칭찬보다 비판을 먼저 한다는 것이다. 좋든 싫든 성공에는 비판이 따라다닌다. 성공에 계속해서 모든 걸 쏟아부어라. 그러면 머지않아 당신을 깎아내리던 사람들이 당신이 한 일에 찬사를 보낼 것이다. 비판을 성공의 신호로 여기고 10배의 법칙에 따라 계속 행동에 박차를 가하라. 그렇게만 한다면 처음에는 당신 행동을 비판했던 사람들이 나중에는 당신을 칭송할 것이다. 그러니 비판에 복수하는 방법으로 계속 성공하는 것 말고 더 좋은 방법이 있겠는가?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독서를 통해 뇌에 자극을 주고 운동을 통해 신체를 자극시켜 뇌도 신체도 최상의 컨디션으로 하루하루 즐겁고 활기찬 생활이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